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옆집형이 유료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옆집형이랑 종가배팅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수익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M 플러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M 플러스 보시면은 지금 계속해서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이렇게 조정받고 상승하고 또 조정받다가 또 상승하고. 근데 요번에 여기서 이제 21선을 좀 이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뭐 살아 있습니다. 아직 살아 있고요. 여기서 이제 더 하락을 나온다면은 아무래도 좀 상승하고는 좀 힘들어지겠죠. 하락이 더 나오면 안 되고 여기서 좀 양봉으로 이렇게 치고 올려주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은 다시 이평선 위로 이렇게 상승을 시킨 다음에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재상승을 하면서 또 전고 돌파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아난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계속해서 지금 밑으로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한도 끝도 없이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여기서 또 거래량도 크게 이렇게 지금 솟구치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지금 하락을 했다가 누군가가 이렇게 좀 빨아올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네, 특히 요렇게 지금 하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갔다가 누군가가 지금 빨아올리는 요런 모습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어쩌면 뭐 상승을 할 수도 있겠죠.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은 다시 음봉으로 이렇게 내리면서 하락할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이건 좀 굉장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는 이제 요 부분에서 좀 이렇게 상승을 좀 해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유턴으로 이렇게 이평선들을 뚫으면서 좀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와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네, 여기서 보시면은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어요. 여기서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하고 나서 여기까지 지금 밑으로 많이 하락을 한 모습인데요. 여기서 아직 뭐 바닥까지는 지금 내려오진 않았지만은 바닥까지 내려오면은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내려오면은 이제 뭐 상승하고는 완전 좀 거리가 멀어지는 그런 모습이 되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이평선 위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좀 지지를 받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지 좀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을까. 안 그러면은 이 종목은 계속해서 밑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네, STX. 이 종목은 이제 언뜻 보면은 좀, 이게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이게 전혀 지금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지금 여기가 좀 짧아서 그런데요. 짧아가지고 이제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건데, 이 상승을 하면은 할수록 위에서 매물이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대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누군가가 여기서 매물을 계속해서 던지겠죠. 본전 오기만을 눈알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 이런 종목은 뭐 상승을 하게 되면은 요런 데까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올라갔다 이렇게 뭐 떨어지든지 할 수도 있고, 만약에 여기를 돌파한다면은 또 한번 상승이 나오겠죠. 하지만은 상승을 하기보다는 매물이 쏟아지기 때문에 하락의 기운이 강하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상승하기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좀 이렇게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윈텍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상승을 많이 했죠. 그죠? 여기서 이렇게 상승하고 또 상승하고 계속해서 상승하다가 빠지고 또 상승하고, 여기서 좀 쌍봉 같은 이런 모습이 나오고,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좀 추세가 하방향으로 꺾이면서 밑으로 하락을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상승보다는 이 종목은 하락에 가깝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락할 때도 칼날같이 쏟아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칼날같이 쏟아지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상승으로 다시 바뀌기는 좀 힘들 것 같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요런 부분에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흘러가는지 보시고, 또 거래량도 싹 죽어야 돼요. 거래량도 죽으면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다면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성우하이텍. 성우하이텍 보시면 지금 아직은 살아 있습니다. 아직은 살아 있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아주 잘 나갔죠. 이렇게 또 전고 돌파하면서 큰 상승을 보여줬는데 지금 너무 좀 빠졌어요. 너무 빠졌는데 여기 21선을 살짝 이탈을 했죠. 그래서 여기를 이제 더 이탈하면 안 된다. 더 이탈하면 안 되고 양봉으로 이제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와야 됩니다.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오면서 이런 부분들을 전고 돌파를 한번 해주고 뭐 조정을 받더라도 받아야지. 이 지금 여기서 더 나가면 안 되는데 여기서 더 이렇게 빠지게 되면은 거의 뭐 61선까지 하락이 나온다는 건데, 그러면 아무래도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좀 잃어버리는 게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SK하이닉스. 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상승하기가 좀 힘들어요. 이런 종목들은 이제 지금 보시면 요까지 하락했다가 다시 끌어올리죠. 여기서 하락시켰다 다시 또 끌어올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하락했다가 끌어올리고 계속해서 지금 요 부분에서 거의 뭐 박스권식으로 하락하면은 끌어올리고, 그죠? 또 하락하면 끌어올리고, 그 여기를 빡 뚫고 뭐 나가는 것도 없어. 그죠? 여기를 이렇게 딱 뚫고 나가는 것도 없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요렇게 보면은 뭐 지금 이렇게 박스권을 유지하다가 이렇게 또 상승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보면 어때요? 지금 한도 끝도 없이 계속 하락하고 있죠. 이렇게 하락하고 있으면 뭐라 그랬어요? 매물이 이만큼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주가가 상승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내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줄 알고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그죠? 누군가는 또 본전이 왔다고 또 냈다 팔아 제끼니까, 그죠? 그런데 올라가기가 힘든 거예요. 지금 요거는 좀 지켜봐야겠지만은 당분 이제 상승을 하더라도 쉽게는 상승하기 힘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